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사활 문제를 준비해 봤습니다. 흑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흑은 102점을 잡아야 살 수가 있지만 어떻게 잡느냐, 즉 가장 효과적으로 잡아야지만 이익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흑이 살기 위해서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는 흑이 이곳에 단수 쳐서 102점을 잡는 수죠. 네, 흑이 이렇게 102점을 잡으면은 백은 여기 붙이게 됩니다. 흑이 이을 때 백은 넘어가고요. 자, 이때 흑이 여기 들여다봤을 때 백이 여기 이어만 준다면은 흑이 102점을 따내서 이곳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백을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은 손쉽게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백은 이렇게 응수를 하질 않죠. 흑이 5번 자리에 들여다봤을 때 백은 순순히 여길 있는 게 아니라 여길 내려 빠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 맛보기가 돼서 이익은 잡히게 됩니다. 가령 여기서 흑이 101점을 끊어 잡으면 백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이 101점을 끊어 잡지 않고 이쪽으로 내려서는 수는 역시 백이 여기 이어가게 되면은 이 흑은 103점을 잡고 살질 못하죠. 네, 그래서 첫 수로 흑이 자리에 102점을 잡는 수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흑이 이곳을 젖히는 수는 어떨까요? 네, 이번에도 백이 이곳에 붙였다가는 이번에는 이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 흑은 여기를 잇게 되고요. 여기서 백이 여기를 넘어가야 될 때 흑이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흑이 막으면서 단수치는 게 선수가 돼서, 네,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될 때 흑이 102점을 따내면은 이 흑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네, 여기서는 백의 응수의 문제가 있었는데요. 처음에 흑이 1번 자리에 젖혔을 때 백은 여기를 붙이는 게 아니라 여기를 젖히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102점을 따내면은 백이 한 칸 띄어서 이 흑은 간단히 잡히게 되겠고요. 흑이 102점을 따내지 않고 이 자리에 꼬부리는 수는 백이 여기 한번 밀고 들어간 다음에 흑이 막을 때 백이 이 자리에 놓게 되면은 흑이 102점을 따내더라도 백이 여기를 먹여치게 돼서 이 흑은 잡히게 되겠고요. 또한 백이 2번 자리에 젖혔을 때 이번에는 흑이 쪽으로 막는 수는 백이 여기를 끊어가게 되죠. 흑이 이어될 때 백이 한 점을 따내서 이 흑은 잡히게 되겠고요. 흑이 여기서 이쪽으로 막는 수 역시 백이 여기 늘게 됩니다. 흑이 쪽으로 이어봐도 백이 들어가게 돼서 이 역시 흑이 잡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초에 흑이 여기를 젖히는 수로도 이 흑을 살릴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흑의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에 두는 수가 되겠는데요. 이 수는 수비와 공격을 겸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서 백이 쪽을 붙여온다면 흑은 여기를 이어가게 되고요. 백이 역을 건너갈 때 흑이 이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흑은 여기 먹여치는 수단이 성립을 합니다. 백이 한 점을 따내면은 흑이 여기를 단수쳐서 몰아떨구기로 결국 이 흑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첫 수를 이곳에 놨을 때 만일 백이 여기를 붙이지 않고 여기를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때 흑은 여기를 막은 그만입니다. 백이 이곳에 나와봐도 흑은 이어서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 백이 4번 자리에 두질 않고 여기 끊는 수는 흑이 이으면서 단수가 돼서 결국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이곳에 단수 치면은 네, 정답도와 같은 결과가 되겠고요. 흑이 1번 자리에 뒀을 때 이번에는 백이 이곳을 젖히질 않고 이쪽에 두는 수는 흑이 102점을 잡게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여기를 붙여봐도 흑은 있고 백이 넘어갈 때 먹어치고 따낼 때 흑이 이곳에 몰아서 결국 이 흑은 몰아떨구기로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흑이 살아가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 수는 이곳에 두는 수가 되겠고요. 네, 여기서 백이 쪽으로 붙여온다면 흑은 이어가고 백이 넘어갈 때 흑이 여기를 먹어치는 수가 성립이 돼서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단수치게 되면은 몰아떨구기가 돼서 이 흑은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2번 자리에 붙이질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젖히는 수는 흑이 여기를 막게 됩니다. 백이 이곳에 둘 때 흑이 이어서 살아가게 되겠고요. 백이 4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곳에 끊는 수는 자, 흑이 역을 이어가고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결국 흑이 이곳에 단수 쳐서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재밌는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을 마치겠고요. 다음 시간대에도 재밌는 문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